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방송은요, 국민의힘 의원 중에서 어, 그래도 좀 괜찮은 분들이 몇 명은 있다, 이렇게 제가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어, 이전에 박충권 의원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이 박충권 의원의 행보에 대해서, 그리고 최근 민주당에 좀 시스템적으로 제대로 맞서는 사람이 박충권 의원이에요. 많은 분들이 더 있겠지만 그 중에 한 분을 뽑자면 저는 박충권 의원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분이 또 오늘 생일이십니다. 일월 십사일 제가 커뮤니티 글도 올렸는데 오늘 또 생일이십니다. 그래서 이분에 대한 소식으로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전에 어, 이 민주당의 카톡 검열, 이 전용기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어, 계속해서 영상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퍼 날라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추운 날씨에 계속 한남동 지켜주시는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이게 라이브를 계속 좀 오래 좀 하고 싶은데 이게 날씨가 추우니까 핸드폰이 충전 자체가 안 됩니다. 아, 충전은 되는데 이게 좀 풀렸다고 생각했는데도 충전이 너무 완전, 완전 저속 충전으로 돌아가 버리는 그런 사례 혹시 아시나요? 네, 이게 밖에 나가면 겨울에 좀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어, 이게 라이브 하는 게 배터리를 엄청 잡아먹거든요. 충전되는 속도보다 라이브가 배터리 잡아먹는 속도가 더 커서 계속 결국 꺼지는 그런 상황인데, 뭐 대형 채널 같은 경우는 전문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런 애로사항은 없고 잘 되겠지만 저는 아직 그 정도가 아니라서 이런 불편함이 좀 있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채널 커지라고 계속해서 후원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어, 제가 더 열심히 활동해서 이 민주당의 이면을 더 캐서 더 많은 국민들에게 알리는 역할을 해보겠습니다. 외신 제보도 계속하고 있고요. 네, 아무튼 네, 얼마 전이었죠. 민주당의 전용기라는 의원이 있습니다. 어, 젊은 의원인데 정확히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한 번 더 들어보세요. 일반 국민이라도 카카오톡을 통해서 관련된 뉴스를 퍼나르거나 댓글을 단다면 단순 행위라 해도 고발하겠다. 단순히 퍼나르는 일반인이라 할지라도 단호하게 고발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아, 이거 보시고, 이거 들으시고, 어, 당연히 저희 우파 측은 저, 제 지금 뭔 소리 하는 건지, 저 솔직히 좀 귀를 의심했습니다. 눈을 의심했고 귀를 의심했어요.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을까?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이 좌파 분들은 이 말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진짜 궁금합니다. 이 말 자체가 지금 국민들 상대로 모든 카톡을 들여다보고 검열하겠다, 이렇게밖에 보이지 않거든요. 어, 그래서 당연히 국민의힘 측에서도 이걸 가지고 카톡을 검열을 하겠다는 거냐. 지금 일반인 실제로 고발을 했습니다. 오늘자로 고발을 했고, 어, 저기 네이버 카페나 어떤 그런 글을 올리는 거, 그리고 댓글 다는 사람들을 또 실제로 또 이렇게 진짜로 입을 틀어막고 있어요. 국민들의. 어, 정치인들 입도 아니고 그냥 일반인들 그 입을 지금 틀어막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더 심하게 하겠다 이렇게밖에 보이지 않거든요. 어, 그래서, 어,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제 국민의힘이 이걸 가지고 또 검열하겠다는 거냐, 일반 국민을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제 반박을 했는데, 이 민주당이 그럼 어떤 반응을 보일 줄 알았냐면, 아, 당연하게 아, 죄송하다, 잘못 말했습니다, 이렇게 나올 줄 알았습니다. 이게 상식적이지 않나요? 당연히 지금 카톡 검열한 거에 대해서 이렇게 말, 나오는 게 당연히 상식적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제 이재명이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오히려 더 당당하게 나옵니다. 카톡이 성역이냐, 어, <laughs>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진짜 아, 대, 역시 이재명은 어, 대단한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 어, 진짜 이재명이 카톡이 성역이냐, 나라 질서를 어지럽히는 행위에 대해서는 민주당의 역량을 총동원해서 엄정히 책임을 묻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재명입니다. 이게 이재명이고요. 이게 민주당인데 이렇게 내각제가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황이 뻔히 보이지 않나요? 네. 민주당이 이렇게 하기 전부터 지금 그 민주파출소라는 걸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게 자유민주주의에서 이런 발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개인적으로 전혀 이해가 안 가지만, 민주파출소라는 걸 만들어서 자기들과 의견이 다른 모든 사람들, 뭐 유튜버들도 이제 고발을 했지만 어, 국힘 의원들도 그렇고 전용기가 말한 것처럼 일반인들까지 다 이 민주파출소에 제보해서 고발해버리겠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황교안 그 전 총리님도 내가 무료로 변론해주겠다. 어, 지금 고발사항들 무료로 변론해주겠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를 육박했고요. 공식적으로는 이 정도고 실제로는 더 높겠죠. 지금 탄핵 기각 의견이 서울에서 오십삼 퍼센트가 넘은 마당에 도대체 아직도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다 하려고 하는지, 다 되려고 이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지, 어, 지금 민주당의 실태가 이겁니다. 많은 분들이 십이월 삼일 이후로 계몽되고, 어, 많이 깨어나셨긴 했지만 더 많이 깨어나야, 더 많이 깨어나야 합니다. 아직 부족하고요. 이런 상황을 더 많이 알려야 합니다. 이런 팩트를 알면 사실 민주당을 지지하기는 힘들거든요.
민주당은 팩트를 두려워하는 집단이에요. 그리고 유-, 우파 유튜버들을 두려워하는 집단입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팩트로, 어, 계속 두들겨 패야 되는데 얘네들은, 근데 이 지지자들이 이런 걸 듣고도 나몰라라 하고 민주당의 실체에 대해서 다 봐놓고, 봐놓고도 모른 척하면 어, 그건 양심이 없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똑똑하지 못하거나 양심이 없거나 둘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은 당 이름에서 민주를 빼야 됩니다. 이 정도면. 어, 이게 어떻게 민주입니까? 그냥 더불당이죠. 이 정도면. 아무튼 민주당의 이 전용기라는 사람이 이 지금 이 민주파출소 운영을 담당하는 사람이에요. 뭐 미디어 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담당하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담당자가 전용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난리를 치는 건데, 아니 그러면 전용기 의원한테도 좀 묻고 싶은데, 지금 민주당의 돈봉투 수수 의혹이 있는 거 아시죠? 그 송영길, 송영길 관련한 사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일 전당대회를 목전에 앞둔 시기였습니다. 민주당 현역 의원 이십 명에게 총 육천만 원 상당의 현금을 전달했다는 의혹이 있었는데요. 어, 여기 민주당 의원 여섯 명에게 검찰이 계속해서 소환을 통보하고 있어요. 김영호, 민병덕, 박성준, 백혜련, 황운하, 그리고 민주당의 전용기입니다. 이 여섯 명이에요. 전용기 의원님 왜 출석 안 하세요? 아니, 의정 활동을 해야 한다고 출석을 안 한답니다. 지금 이천이십일 년 일이에요. 이게 이천이십일 년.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죠. 민주당은 이렇게 항상 모순이 있습니다. 어, 이재명부터 해서 완전 모순 덩어리죠. 근데 검찰도 웃깁니다. 지금 대통령은 이렇게, 어, 긴급적으로 막 하려고 하면서 왜 이런 사람을 빨리 체포를 안 하는지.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민주당에서 이런 걸 담당하는 사람이었어요. 인터넷상에서 이루어지는 일, 이런 거 담당하는 사람인데, 네, 국민의힘에도 당연히 이런 미디어 담당이 있습니다. 어, 당연히 있고, 뭐 제가 뭐 국민의힘에 대해서 요즘 좀 비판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권영세랑 권성동이 계속해서 내각제 개헌을 하려는 움직임이 뒤에서 보입니다. 어, 민주당과 지금 뭐 합의를 해서 내란특검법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어, 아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국민의힘을 지지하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엄청 오르고 있는데, 이게 국민의힘에 대한 지지율로 나타나는 거지, 음, 이거를 자기들이 잘했다고 계속 생각을 하는 집단입니다. 이 국민의힘은. 그래서 참, 어, 문제가 있는데, 아무튼 이 오늘은, 어, 국민의힘에 대해서 일단 내려놓고, 어, 이런 국민의힘에서도 미디어 담당이 있어요. 미디어 특위라고 해서, 어, 예전에 그 이명박 대통령님 정부 때 청와대의 홍보기획 비서관 출신인 이상휘 의원이 지금 위원장을 하고 있습니다. 미디어 특위 위원장, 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박충권 의원이 미디어 특위는 아니고요. 지금 십이월부터 음, 굉장히 지지를 많이 받았어요. 박충권 의원이 그 국회에서 민주당에 맞서는 모습이 좀 화제가 되면서, 어, 많은 지지를 받았는데, 그래서 원내대표부에 편입이 됐고요. 어, 아무튼 박충권 의원이 이 미디어 특위의 움직임을 정확히 알려주고, 어, 민주당에게 한 말이 있습니다. 바로, 어, 나도 고발해줘 캠페인인데요. 제목이 직관적이고 재미가 있습니다. 눈에 딱 들어오고 나도 고발해줘 이건데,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민주파출소가 아주 난리를 피우고 있습니다. 지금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을 하면서 지금 이렇게 난리를 피우고 있는데, 이제는 일반인들, 일반, 일반인들까지 고발하겠다고 지금 나선 거예요. 이어서 박충권 의원뿐만 아니라 많은 윤 대통령의 지지자들이 그럼 내가, 내가 선전죄냐, 내가 선전죄를 범한 거냐, 나를 먼저 고발해라, 어, 내가 먼저 고발당하겠다, 이런 뜻을 지금 밝힌 겁니다. 그래서 박충권 의원이, 어, 국민들의 이름과 함께 윤 대통령을 지지하는 문구를 보내면, 어, 직접 이것을 취합해서 민주파출소에 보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보낸 사람이 나경원 의원이래요. 일 호 접수인이라고 합니다. 어, 캠페인 참여 메일은 이제 사진에 있고요. 저도 영상 올리고 보내봐야겠습니다. 어, 이어서 뭐 윤상현 의원도 그렇고, 어, 원희룡, 어, 전 지사도 그렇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최근 그라운드씨 김성원 대표님과 신남성연대 배인규 대표님과 신의 한수 신혜식 대표님 뭐 이런 여섯 명을 고발을 먼저 했죠. 유튜버, 어, 유튜버들, 유튜버를 두려워하니까 먼저 한 겁니다. 굉장히 민주당은 팩트와 이 유튜버들을 두려워해요. 그거에 대해서 지금 사람들의 반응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처음에는 지금 민주당이 겁주기 전략이에요. 일종의 겁주기 전략. 음. 그러니까 이게 겁주기 전략인데 진짜 고발을 하니까 이제 법정에서 법리를 가지고 일종의 대결을 해야 됩니다. 이게 어떻게, 당연히 저는 <laughs> 뭐 이거는 뭐 말이 안 되는 죄로 이제 고발을 한 건데, 근데 감당이 되겠습니까? 지금 위에 유튜버들 세 분만 해도 엄청나신 분들인데 이분들하고 민주당 의원이 이게 진짜 완전 아스팔트에서 계신 분들이 감당이 되겠어요? 네, 민주당 의원들이. 박충권 의원이 이번에 제대로 민주당이 이런 전략을 파악하고 오히려 역으로 더 지지자를 모아서 역풍이 불게 하는 이런 활동을 정말 잘 해주고 계시고, 뭐라고 표현하셨냐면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어요. 카톡 계엄. 음. 여러분 이렇게 그 민주당은 프레임질을 잘 하죠. 어, 카, 프레임질을 잘 하는데 이렇게 국민의힘에서도 이런 게 좀 필요합니다, 사실. 근데 박충권 의원이 정말 그 단어를 잘 잡아주셨거든요. 카톡 계엄. 음.
이게 카톡 계엄이지 다른 게 카톡 계엄이겠습니까? 일반인이 뭘 보내든 말든 무슨 상관이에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어, 저희도 마찬가지로 좌파들이 이렇게 뭐 계속 보내고 하는데, 어, 그건 그 사람들이 뭐 하든, 그게 뭐 강제할 수가 없다는 거죠. 자유민주주의 국가니까. 음. 여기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캠페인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제가 강요는 못 드리지만 어, 마음 가시면 하시면 됩니다. 지금 차강석 배우님도 참여했고, 지금 원희룡 의원님도 글을 올렸습니다. 역시나 이재명을 저격하면서 나부터 고발해라. 어, 국민들한테 그러지 말고 나부터 고발해라. 이런 글을 올리셨습니다. 점점 더 많은 분들이 모일 것 같고요. 어, 지금 지지율이 계속해서 오르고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지금 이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를 바라보고 있는데, 물론 실제로는 당연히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어, 근데 지금 이렇게 오르는 이유를 제가 분석을 전에 영상에서 해드렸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겁니다. 지금 이렇게 민주당이 말도 안 되는 진짜 폭주 기관차처럼 일반인들까지 상대로 이렇게 고발을 하려고 이렇게 나서는 모습을 보면 이건 진짜 어, 점점 윤 대통령의 입장이 이해가 가는 거예요. 이 민주당을 보니까. 정치에 무관심했던 층들도 어, 민주당이 이렇게 계속해서 막 하는 걸 보니까 완전히 아, 얘네 너무 심하다. 얘네 너무 심하다. 어떻게 카톡을 검열할 수가 있지? 어떻게 일반인들이 보내는 이런 거를 할 수가 있지? 당 차원에서. 어, 이런 걸 보니까 일반인들도 점점 깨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 점점 강하고, 그리고 지지율은 앞으로 더 오를 겁니다. 다음 주, 어, 이번 주, 다음 주, 다다음 주에서 아마 육십 퍼센트 찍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뭐 헌법재판소도 당연히 압박을 받겠죠. 어, 아, 압박을 받을 겁니다. 어, 계속해서 이어질 추세라고 생각하고요. 이어서 또 트럼프도 취임을 하니까 더 재밌는 일들이 많이 생기겠죠. 네, 박충권 의원님. 어, 박충권 의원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분 팔십육 년생입니다. 팔십육 년 일월 십사일, 그러니까 오늘 이 생일이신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어, 굉장히 젊은 의원입니다. 젊은 의원이고, 어, 이력이 굉장히 특이하신 분이에요. 뭐 잠깐 소개해드리면, 어, 탈북자 출신이시고, 예, 얼마나 고생을 하셨겠어요. 탈북자 출신이고, 어, 그 중에서도 그 북한에서 자주 쏘는 거 있죠. 자주 쏘는 거. 제가 이게 유튜브에서도 검열이 돼서 말을 잘 못하는데, 북한에서 그 자주 쏘는 거, <laughs> 그걸 개발하는 연구원이었습니다. 어, 연구원이었고 엄청 똑똑한 거죠. 그러니까 북한의 최고 그 엘리트들만 가는 게 이제 그쪽 연구원 개발하는 그쪽인데, 어, 그거를 개발하는 연구원이었고, 이천구 년에 탈북을 하셨어요. 이천구 년. 어, 나름 이렇게 너무 오래되진 않았죠. 아무래도 젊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쪽 체제에 좀 회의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단순히 그 체제 회의감을 느낀다는 게 그 같은 과에 이제 학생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일부가 같은 과 학생을 감시하는 역할을 했대요. 어, 일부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이걸 보고 아, 이거는 진짜 문제가 있구나라는 걸 느껴서 아, 아무리 똑똑하신 분이니까 이제 아신 거죠. 음. 그리고 이제 한국에 오셔서 서울대학교에서 공대 박사까지 하셨어요. 엄청 똑똑하신 분입니다. 현대제철에서 또 책임연구원도 하셨고 여기서 또 칠 년을 계셨습니다. 현대에서 이력이 엄청 나시죠. 어, 책임연구원이에요. 어, 공학 쪽으로는 거의 천재에 가까운 분이 바로 박충권 의원님이고, 네, 뭐 윤상현 의원님도 관저 앞 계속 잘 나와주고 계신데 박충권 의원님도 나와주셨습니다. 뭐 계속해서 꾸준히 국힘 의원들이 나오는 분은 얼마 없지만 사실 뭐 이렇게라도 나와서 목소리 내주는 게 너무 사실은 감사하죠. 어, 국힘 권영세, 권성동 이 지도부들은 지금 대통령 지키기에 관심이 없어요. 지키는 척만 합니다. 척도 안 합니다. 요즘에는. 어, 그냥 지금은 어떻게든 이 지금 발판을 삼아서 내각제 개헌을 해보려고 하는 게 지금 국힘 지도부예요. 어, 민주당과 마찬가지로. 지금 그런 거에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어, 그런 의미에서 지금 박충권 의원 같은 분들을 저는 지지할 수밖에 없고, 뭐 이분을 더 소개하려면 할 수는 있겠지만 이분이 지난 선거 때 투표를 하시고 소감을 인터뷰한 게 있습니다. 그게 참 어떻게 보면 마음에 와닿고 지금 우리가 보수 가치를 지키는 데 있어서 어, 다시 한번 상기시켜야 하는 것 같아서 좀 소개를 드리자면, 대한민국 위에 저기는 선거라는 게 없죠. 어, 선거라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선거는 자유민주주의의 꽃이라고 불리는데, 물론 이것도 지금 문제가 많아서, 어, 그 이야기는 뭐 시간상 안 하겠지만, 그래서 여기 한국에 오셔서 선거 유세를 처음으로 참여를 해보셨어요. 그 소감에 대해서 이제 기자가 물어보는 질문이었는데요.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대답을 하셨습니다. 제가 그대로 말씀드리면, 이번 선거에 임하면서 가장 집중했던 부분이 종북 반미 세력의 국회 입성을 차단하는 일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국회에 들어와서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국가 안보를 더 이상 위협하지 못하도록 막아달라고 정말 절박한 심정으로 전국을 돌면서 유세를 했습니다. 국민분들도 정말 많이 만나고 인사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철진한 색깔론이 아닌 실존하는 위협이라는 점을 국민분들께 다 전달해드리지 못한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네, 이렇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에서 한참 예전부터 프레임 흐리게 하는 게 뭐냐면 이 안보에 대해서 어, 색깔론이라고 하는 거예요. 색깔론. 아니, 우리나라는 지금 휴전 중인 국가인데 이렇게 안보를 따지고 그러면 색깔론이라고 합니다. 이게 프레임이에요. 여기 넘어가면 안 되고요. 박충권 의원이 이걸 정확하게 짚어주셨습니다. 철진한 색깔론이 아닌 실존하는 위협이다. 네, 동의하시죠? 저희 보수 우파 최고의 가치는 자유 그리고 안보 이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걸 꼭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고요. 박충권 의원이 정말 잘 대답해 주셨습니다.
진짜 엄청 똑똑하신 분이에요. 북, 북에서는 거의 최고의 대우를 받는 연구원이었고, 여기 진짜 머리가 엄청 좋아야 되는 거죠. 여기 가려면은. 네, 한국 오셨어도 서울대에서도 박사 논문을 뭘 쓰셨냐면 기계적 열적 활성화 및 액상 소결을 통한 더블유씨 나노 분말 및 어, 나노 복합체 제조 뭐 이런 걸로 쓰셨거든요. 저도 봐도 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봐도 완전 공학 쪽으로는 천재시고, 네, 국회에서도 민주당이랑 대담하게 어, 매우 강하게 민주당 의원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해주시니까 어, 그 영상 굉장히 유명해졌더라고요. 저희가 또 속이 뻥 뚫리게 해주시는 그런 의원님이 바로 박충권 의원님입니다. 앞으로도 행보가 정말 기대가 되고 어, 계속해서 변치 않고 이렇게 대담하게 민주당과 맞서주시고 행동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국힘 지도부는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각제를 추진한다는 점에서 민주당과 크게 다를 바가 없는 분들입니다. 이 국힘 지도부는 사실 뭐 보수 정당이라고 하지만 진짜 보수 정당, 보수 가치를 지키는 사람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국힘이 좀 많이 윤 대통령이 돌아오면 국힘도 좀 어, 처리를 제대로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거기는 크게 기대하거나 지지하거나 그러진 않아서요. 뭐 이런 의원님들에게 힘을 실어줘야 국힘에 그나마 좀 생각 있는 분들이 더 많이 지지를 받고 돌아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러한 정보 많이 알리고요. 민주당의 실체에 대해서도 많이 알리겠습니다. 외신에도 계속 지속적으로 보도를 하고요. 아스팔트 아직 많이 춥습니다. 핫팩도 많이 부족하고요. 네, 이공삼공 분들 더더 더 많이 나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아스팔트를 위한 후원 영상 하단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